김장용 당근을 심을 때가 되었습니다. 당근씨를 쉽게 뿌리고 발아율을 높이는 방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 황토배기 가족농장에서 당근을 심으려고 왔습니다. 오늘이 지금 8월 9일인데 약간 늦었는데 지금 심어도 김장할 때 충분히 쓸 수가 있거든요. 먼저 완숙된 퇴비를 뿌리고 경운을 하려고 합니다. 저희는 화학비를 거의 안 쓰고 퇴비를 많이 쓰거든요. 먼저 퇴비 뿌리는 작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뿌릴 당근씨는 신흑전 오촌 당근이라는 당근과 작년에 뿌리고 남은 것인데 냉장고에 보관했었거든요. 이것은 지금 이름이 잘려져 가지고 어떤 당근인가를 모르겠네요. 씨앗 뿌리는 시기는 신흑전 오촌 당근은 7월 중순에서부터 7월 말까지 이렇게 뿌리도록 되어 있고, 그 다음에 그 이름모를 작년에 심었던 것은 8월 초순까지 이 씨를 뿌려도 괜찮다고 하는데, 요즘은 그 좀 고온이 지속되기 때문에 좀 늦게 뿌려도 괜찮을 싶어요. 사실 작년에는 8월 한 20일경에 뿌렸거든요. 그래도 김장 때 쓸 수가 있었습니다. 사실 이 비닐은 이 마늘밭용 15구짜리 이 비닐이거든요. 풀 때문에 꼭 이렇게 비닐을 씌워야겠더라고요. 그래서 이 15구짜리이기 때문에 좀 멀으니까 가운데 씨앗을 뿌리는 데를 편하게 하기 위해서 가운데에다 이렇게 쇠말뚝을 지금 놓아서 씨가 뿌린데 뿌리지 않은 데를 구별하려고 지금 쇠말뚝을 가운데다 이렇게 놓고 있습니다. 사실 이 당근 씨앗은 이 군역 하나에, 구멍 하나에 하나씩 나오면 너무 좋은데, 이게 손으로 삐면 아무래도 많이 들어가거든요. 많이 들어가면은 나중에 섞으려면 너무 힘이 드니까 지금 음료수병에다가 당근 씨앗보다 약간 굵게 구멍을 뚫어 가지고 지금 이렇게 뿌리고 있습니다. 제가 해보니까 아마 두세 개 이렇게 들어가는데 아주 적당할 것 같아요.
다음으로 이 당근 씨에 흙 덮기를 해야 하거든요. 그런데 저는 이 벼모짜리용 그 상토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입자가 곱고 그렇기 때문에 씨가 아주 발화가 잘 되고, 또 당근 씨의 경우는 씨알이 아주 작거든요. 그래서 이런 일반 흙을 덮으면은 두껍게 덮어져 갖고 안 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모든 씨앗은 씨앗 크기 약 3배 정도 이렇게 2, 3배 정도 묻히라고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아마 한 3mm, 3, 4mm 정도 약간만 이렇게 뿌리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차광막을, 완전 차광막은 아니거든요. 아마 한 그늘이 7, 햇빛 3 정도 되는 그런 얇은 차광막을 덮고 물을 뿌려 주려고 그래요. 사실 조금 제가 늦었기 때문에 빨리 발화를 시키기 위해서. 그리고 또 요즘 날씨가 엄청 가물거든요. 그래서 차광막을 덮어놓고 물을 뿌려 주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물주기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땅이 촉촉해야 모든 씨앗이 잘 날 수 있는데 요즘 날이 너무나 가물고 또 사실 제가 지금 약간 심는 시기가 약간 늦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물을 충분히 주려고 합니다. 이렇게 하면은 거의 100%가 나거든요. 그리고 설령 나지 않는 곳이 있어도 그 옆에 치가 더 잘 클 수가 있으니까 이 정도면은 충분할 것 같습니다. 물을 줄 때는 충분하게 뿌려서 땅이 잘 마르지 않도록 차광막까지 쳐놨기 때문에 습기가 오래 보존되고 잘 나거든요. 그래서 이제 아마 요즘 날도 더웁고 따뜻하니까 2, 3일 아니면 3, 4일 주면 싹이 나거든요. 그러면 그때 차광막을 걷어버리면 돼요. 그래서 한번 물을 줄 때는 충분하게 뿌려줘야 할 것 같습니다. 이 당근은 지난 5월 20일경에 씨를 뿌렸거든요. 근데 비교적 잘 자랐습니다. 이놈 이제 캐서 김장하기 전에 아마 이거 한 9월 중순쯤 되면 수확이 가능하거든요. 좀 이게 속 갔는데 나중에 또 나갔고 한 포기에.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겁나게 감사합니다. 모두 모두 행복하십시오.